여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랭구아 역할을 맡은 배우 마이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지만 오늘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 우리 뮤지컬 노트르담 드 파리 총 마지막 공연이에요. 네. 아, 작년 이천이십사 년 때부터 아, 연습을 열심히 하고 세, 세종문화회관 일월 이십사일 때부터 오늘까지 우리 모든 크루 멤버들, 모든 캐스트 멤버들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네. 많은 사람들 우리 시작할 때부터 오늘까지 응원해 주셔서, 그리고 오늘 여수에 우리 여수 관객분들을 이렇게 열심히 열정 있게 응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여러분. Thank you very much. 그리고 오늘 이렇게 특별한 날이라서 우리 모든 아, 캐스트 멤버들, 오늘 무대에 안 올렸던 배우들이랑 아, 댄서들이랑 다 모였어요. 그래서 네, 그 친구들이랑 우리 배우들 지금 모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오세요. 그리고 아, 여러분들 다들 너무 감사하고 싶어서 오늘 특별하게 우리 멤버들 저랑 같이 여기서 쏘고, 네, 오세요. <laughs> 좀 한 말씀을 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저부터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노트르담 드 파리에서 페뷔스 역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렸던 김승대라고 합니다. 아, 무엇보다도 어, 서울 마지막 공연 때 인사를 드렸었고 어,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한 건 뭐 큰 부상들, 큰 다침 없이 모두들 이 프로덕션 오늘 마무리할 때까지 다들 건강하게 끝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싶고요. 물론 우리 동생들 많은 부상에서 어, 끝까지 에너지 부려주고 그거 많이 응원해주고 여러분들이 계속 안 다치고 무사하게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저희들이 잘 마쳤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프로덕션 너무나 저한테도 좋은 추억이었고 어, 잊지 못할 기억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디 이 작품이 그렇게 남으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 저도 대표 대표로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아 예. 아, 네, 어, 페비스 역 어, 백형훈입니다. 네. <laughs> 네. 아, 아무튼 그 마지막 그 여수까지 이렇게 가득 어, 관객석이 메워져 있는 걸 보니까 너무 참 신기한 작품인 것 같고 이 작품에 참여한 게 참 영광입니다. 그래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네, 어, 페비스 역을 맡은 배우 이재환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정말 어, 큰 작품에, 좋은 작품에 어, 정말 멋진 선배님들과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그리고 동생들, 친구들, 그리고 댄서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는데 잘 하려고 노력했는데 어떻게 잘 보여졌을지 모르겠지만 네. 어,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댄서분들 다 모두 어, 조금 다치시기도 하고 그랬지만 어, 앞으로 있을 공연들 다 정말 건강하게 무사히 했으면 좋겠고 다 정말 하고 있는 일 하고 싶은 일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고 행복하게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어, 내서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롤로 역할의 최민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천십삼 년부터 제가 마이클리 형님과 동기인데 그래서 십일 년째 지금 프롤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제가 계속 막내예요. <laughs> 보기엔 이런데 늘 형님들 모시고 지금, 어, 노트르담 파리를 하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정말 애정하는 작품이고 형님들도 늘 건강하셔서 한 십 년, 이십 년 더 고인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애정하는 여수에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에스메랄다 역의 정유지입니다. 어, 너무너무 사랑하는 작품이자 또 너무너무 사랑하는 역할인 에스메랄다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무대에 서는 한순간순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네. <laughs> 아니요. 어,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랫동안 함께한 선배님들, 후배님들, 그리고 동료들, 그리고 우리 작품에 꽂힌 너무 멋진 댄서분들, 아크로뱃분들, 어, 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또 무대에 서시진 않지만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작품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모든 관계자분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 번 더 그레고르 역할을 맡은 마이클입니다. 네. <laughs> 아, 제가 십 년 전에 노트르담, 아, 십일 년 전에 시작했을 때, 아, 난 노트르담 드 파리 같은 French 뮤지컬을 몰랐어요. 근데 왜 이런 French 뮤지컬 매력 있는지 정확하게 알게 됐어요. And 한국에 와서 한국 배우들, 댄서들, 크루들 왜 노트르담 드 파리랑 잘 맞는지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는데 모든 사람들, 모든 배우들, 모든 댄서들, 크루 멤버들 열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정 때문에 <laughs> 저도 많이 배웠고 더 좋은 사람이 됐습니다. 되, 됐습니다. 네. Um, thank you so much. 진심으로 우리 노트르담 드 파리 뮤지컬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콰지모도 윤형렬입니다. 예, 어, 저희 우리가 작년 십일월부터 연습을 시작했어요. 정말 추울 때 연습을 시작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laughs> 공연을 마치게 됐네요. 그만큼 긴 여정이었는데 이 여정의 마무리를 아, 이 아름다운 도시 여수, 아, 아름다운 도시 여수에서, 예, 미안해, 너무 아재 같았어. 여수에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기쁩니다. 그리고 아까 뭐 형들 그 말씀하셔가지고 저도 갑자기 좀 이 말 얘기를 꺼내고 싶어졌는데 저는 이천칠 년부터 십칠 년째 노틀담 드 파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뭐 노트르담 드 파리계 사벽충 뭐 암모나이트라고 할 수 있는 살아있는 화석입니다. 예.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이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레르드리스 역할을 했었던 최수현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처음 이 노트르담 오디션을 보려고 막 벌벌 떨면서 <laughs> 구석탱이에 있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막공을 하고 막 무대 인사를 하고 있다는 게 아직도 잘 안 믿겨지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
어?
정말 너무 감사한 선배님들이랑 또 언니 오빠들, 스태프분들, 그 모든 분들, 그리고 끝까지 이 무대를 빛내주시고 사랑해주셨던 관객분들이 안 계셨더라면은 저는 여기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어, 저를 이렇게 연습 기간 때부터 이렇게 응원해주고 늘 예뻐해줬던 플레르 언니들, <laughs> 주연 언니, 그리고 여기 없지만 케이 언니도 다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팽의 김민철입니다. 네, 일단 먼저 여기 자리에 안 계시지만은 많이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또 많이 격려해줬던 저희 시온이 형과 지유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요. 어, 저는 노트르담 드 파리 초연 공연을 보고 뮤지컬을 시작한 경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노트르담 드 자리에서 되게 그때 봤었던 형님들이랑 같이 공연을 하는 그런 성공한 덕후가 되었는데요. <laughs> 예, 정말 한 해 한 해 매일매일 그 무대가 정말 뜻깊고 영광이었고 정말 아름다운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모든 분들한테 정말 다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무엇보다도 어, 우리의 댄서분들 여러분들이 없었으면은 아마 클로탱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희의 마지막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플레르드리스 역의 유주연입니다. 사실 플레르가 늘 노란 가발을 쓰고 있으니까 가발을 벗으면 잘 못 알아보세요. <laughs> 밖에 나가면 다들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나만 하겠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아, 아유, 민망하네요. 아, 어쨌든 그 작년에 오디션 봤나요? 그쵸. 그때부터 시작해서 수연이랑 저랑 계속 마주쳤었어요. 그래서 어, 쟨 또 있네. 어? 어, 쟤 또 있네. 어, 쟤 또 있네 하다가 둘이 가-, 같이 붙게 돼서 사실 엄청 의지를 많이 했었거든요. 동생이지만. 그래서 수연이한테 일단 제일 고맙다는 말을 너무 하고 싶고요. 어, 노트르담 드 파리에선 정말 안 좋았던 기억은 단 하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좋았던 기억만 있었고 사랑받았던 기억만 있었고 늘 행복했습니다. 어, 다음에 노트르담 드 파리 돌아오면 그때도 보러 와주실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랭구아르 역할 맡은 노윤입니다. 어, 이제 예, 저는 어제 공연이 끝났는데요. 되게 오랜만에 커튼콜 하는데 눈물이 나는 작품이었었던 것 같아요. 어, 노트르담 드 파리 정말 앞으로 꾸준히 계속 올라왔으면 좋겠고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방 공연 예, 열 몇 군데를 다니면서 지방에서 지방으로, 지방에서 또 지방으로 계속 스태프분들이 이제 집도 못 가시고 매번 셋업과 철수를 반복하며 지내셨었어요. 그래서 그 스태프분들과 저희 이제 팔 개월 동안 어, 작년 십일월부터 어, 왜 여기만 보면 자꾸 눈물이 날라 그러냐 진짜. 저희 예, 댄서분들이랑 예, 거의 원캐로 몸 진짜 부숴가면서 같이 공연해서 정이 많이 든 것 같은데 예, 안 보이는 데서 많이 고생해 주셨던 스태프분들과 댄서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크고 우레와 같은 함성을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랭구아르로 많이 사랑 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찾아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끝까지 우리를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다시 곧 아름다운 도시 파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왔어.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 대성당의 시대가 찾아와.
이 세상의 빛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 그건 이천 년이라고.